입니다. 지금 시간 2022년 2월 13일 일요일 오전 7시 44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방송의 제목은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나의 촛불 웃기지마라. 촛불광장에는 속인자와 속은자만 있었다. 이것이 오늘 방송의 제목입니다. 예, 지금 시중 그 영화관에서는 영화가 한 편 상영되고 있습니다. 그 영화의 제목은 이겁니다. 나의 촛불이라고 하는 이 영화 제목이 지금 상영되고 있습니다. 이 나의 촛불 영화에 대한 그 소개를 이데일리가 기사로 썼습니다. 그 이데일리 기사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촛불 2016년 광장 밝힌 촛불에 대한 스크린 기록이다 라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이데일리 박미애 기자가 2월 12일 날 오후 2시에 쓴 기사입니다. 이것이 나의 촛불 포스터입니다. 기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개봉 영화를 소개합니다. 나의 촛불. 2016년 전 세계가 주목한 그 시작의 날, 진보와 보수를 넘나드는 정치인들이 그날의 비화를 증언한다. 2010년 10월부터 2017년 4월까지 총 23차례에 걸쳐 이어진 비폭력 평화 집회로 헌정사상 첫 대통령 탄핵을 이끈 촛불 집회를 기록한 다큐멘터리입니다. 촛불 집회에 참여한 시민과 그것을 지켜본 진보와 보수의 유력 인사들이 증언을 담는다. MBC 탐사 보도 프로그램 스트레이트를 진행했던 김희선과 주진우가 의기투합해 직접 연출을 맡았다. 영화에는 당시 국정농단 사태와 관련한 핵심 정보를 폭로한 고영태 전 WK 이사를 비롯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심상정 정의당 대선 후보, 유시민 작가, 손석희 JTBC 총괄사장 등이 인터뷰이로 출연한다. 감독은 김의성, 주진우이며 상영시간은 총 87분입니다. 등급은 전체 관람가이다. 개봉은 2월 10일이다. 지금 시중 영화관에서는 이 영화가 나의 촛불이라는 영화가 상영되고 있습니다. 어떤 영화인지 공개적으로 인터넷상에 공개된 영상이 있습니다. 예고편이라고 하나요? 그것을 여러분께 예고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촛불 예고편입니다.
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게 길들여져서 마치
인형? 만들어진 인형?
벌거숭이 임금님이다.
대통령이 되지 말았어야 돼요.
그 이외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취임하고 한 1년쯤 지났을 때였어요.
내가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최순실 들어봤어?
아, 그때는 황당했어요.
소위 우리 뭐라 합니까? 리얼 시츄에이션이라고 그러나?
정상적이지 않다라는 생각이 계속 있었고,
저 정도로 수준이 낮았나?
안 그렇습니다.
의원님, 보수의 이름으로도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을 계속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촛불은 촛불일 뿐이지 결국 바람이 불면 다 꺼지게 돼 있다.
집회가 뭐 이러냐, 청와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다, 이제 세상이 달라졌다.
99까지 갔는데 100을 못 넘겨서 못 끌어내릴까.
더 나갔던 것 같아요.
이것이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을 갖고도 광장에 나가봤더니
아, 이게 권력이 기울었구나. 감각적으로 아는 거 아니겠어요?
그 자리에서 민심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인식하게 되죠.
내 얘기다.
주인공이었다.
우리가 한 게 아니고 국민이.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살린 거예요.
이 땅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잘 보셨죠? 이 촛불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아주 여러 번 정도가 아니라 수십 번 말씀드린 일이 있습니다. 이 촛불은 사기입니다. 이 촛불광장에는 속인 사람과 속은 사람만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많이 모인 사람 죄송합니다만 전부 속인 사람이거나 속은 사람들입니다. 대부분 속은 사람들이겠죠. 이 촛불광장에 모인 사람들을 보고 제가 5년 전에 쓴 글이 있습니다. 5년 전에 쓴 글. 이상로가 페이스북에 5년 전에 촛불에 대하여 쓴 글에 대해를 쓴 글을 제가 여러분께 5년 전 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자, PD와 기자에 이용당하는 국민들. 2017년 1월 17일 날 썼습니다. 촛불은 많이 모여도 주변을 환하게 밝힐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촛불 한 개 한 개의 빛 에너지가 너무나 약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촛불이 아무리 많이 모여도 광장이나 거리에서는 가로등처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즉 촛불로는 우리가 보려고 하는 대상물을 정확하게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광장에서 촛불을 들까요? 광장의 촛불은 무엇을 보려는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보여주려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광장 촛불의 시각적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첫째, 어둠이 필요합니다. 물론 어두울수록 더 효과가 납니다. 둘째, 다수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많을수록 더 유리합니다. 촛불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인 어둠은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밤 시간을 이용하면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인 다수의 사람, 군중만 모을 수 있다면 촛불 집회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는 언론이 필요합니다. 광우병 파동 때도 언론이 사람들을 광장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이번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도 역시 언론의 힘이 얼마나 막강한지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촛불 집회 뒤의 연출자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광우병 파동의 연출자는 MBC PD들이었습니다. 이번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의 연출자는 JTBC 기자들입니다. 연출자가 사람들을 많이 모으기 위해서는 슬로건, 구호가 필요합니다. 광우병 연출자인 MBC PD들은 미국 쇠고기를 먹으면 광우병에 걸린다는 구호를 사용해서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의 연출자인 JTBC 기자들은 일개 아녀자가 국정을 농단했다는 주제를 사용했습니다. 이 두 개의 슬로건 모두 대중을 흥분시키고 분노하게 만드는데 적합한 광고 카피들입니다. 광우병 파동에 사용된 미국 쇠고기를 먹으면 광우병에 걸린다는 구호의 진위는 그것이 밝혀지는 데는 수년이 걸렸습니다. 미국산 쇠고기를 수년 동안 먹어도 광우병에 걸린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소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을 검증하는 데는 1시간 또는 수십 분이면 족합니다. 세 대의 태블릿 PC, JTBC가 검찰에 제공한 것, 고영태 씨가 검찰에 제출한 것, 특검이 입수한 것, 이렇게 세 대의 태블릿 PC를 한 곳에 모아놓고 검증하면 됩니다. 세 대의 태블릿 PC, 이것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일을 적극적으로 기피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JTBC, 검찰, 특검, 헌법재판소입니다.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개의 집단은 정답을 애써서 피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답을 피해서 행동하는 사람들을 정치적인 인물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왜 정답을 피해갈까요?
정답이 공개되면 자신에게 불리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JTBC는 일찌감치 태블릿 PC 따위는 필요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어제 2017년 1월 16일 헌법재판소에서 최순실 씨는 검찰에서 수사를 받을 때 제발 태블릿 PC를 보여달라고 애원했다고 했습니다. 또 헌법재판소는 처음부터 태블릿 PC를 증거로 채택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정답을 피해가는 나라입니다. 특검은 정답을 피해가기 위해 한 달 더 수사기간을 연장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답을 피해가는 나라의 국민들은 정치인 또는 정치인 사람들에 의해 동원되는 엑스트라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소위 가진 자와 배운 자들입니다. 2017년 1월 17일 미래미디어 포럼 회장 이상로의 이름으로 발표한 페이스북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촛불광장에 모인 사람은 속인 사람과 속은 사람 딱 두 부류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에 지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게 나라냐라고 하는 구호 여러분 보이시죠? 그래서 촛불로 사기 탄핵을 해서 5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실태가. 지금 우리나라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도지사 부인이 법인카드로 카드깡을 하고 앉아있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부채는 엄청납니다. IMF가 경고까지 했어요. 모든 법질서는 무너졌습니다. 선거는 부정으로 치러졌고 그 부정선거를 규명해달라는 대법원에 제기된 선거소송은 아직 시작도 안 됐어요. 대한민국의 법은, 대한민국의 법질서는 문재인과 그 세력 앞에서는 정지됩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 촛불 그 당시에 촛불광장에 모였던 분들께 여쭤봅니다. 지금 현재 이게 나라입니까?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렇게 만든 사람들이 바로 촛불을 들도록 거짓말을 한 사람과 그 거짓말에 속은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분들에게 물어봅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걸 영화로 만들어요? 이 거짓을. 이 영화에 또 출연한 사람들은 뭡니까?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지금 5년이 지났습니다. 이 거짓 광풍에 속아서 나라가 이렇게 망가지게 된 지 5년이 됐습니다. 이제 새로운 질서를, 나라를 새롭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1번과 2번 후보가 집권을 하면, 그 둘 중 하나가 집권을 하면 나라가 제대로 잡히겠습니까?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비극이라는 겁니다. 그 거짓의 대가는 너무나 혹독한 겁니다. 제가 자꾸 이 촛불광장에 나갔던 분들을 원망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왜 나가시냐, 나가지 말아라. 속는 거다. 그런데 꾸역꾸역 나가시더라고요. 꾸역꾸역 나가요. 혁명, 뭐하러 나가십니까? 혁명하러 나간대요. 미안하지만 혁명하지 말라고 민주주의가 생긴 거예요. 혁명하지 말라고 헌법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혁명이 좋은 게 아닙니다. 혁명하지 말라고 대한민국이 있는 거예요. 전법이. 근데 꾸역꾸역 혁명한다고 나가요. 촛불 들고, 아, 오늘 일찍 가야 된다. 왜 일찍 가십니까? 촛불 집회에 나가야 된다. 왜 나가시대요? 그랬더니, 아, 박근혜가 나쁜 사람이라 나간다. 그거 속은 거예요, 여러분. 나가지 마세요. 근데 꾸역꾸역 나가요. 그 촛불 들었어요, 이렇게. 그 결과가 뭐예요? 그 결과가 뭐냐고요. 그 뒤로에 이제 촛불이 아니라 낮에는 이제 광화문에 사람들이 잔뜩 모여있어요. 태극기를 들고. 그럼 뭐예요, 지금? 그 태극기를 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하고 있어요? 이 촛불을 기획했던, 거짓으로 촛불을 기획했던 사람들을 대통령으로 뽑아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나라예요? 전 도대체 우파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촛불광장에서 이 사기 탄핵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리고 그동안 5년 동안 계속해서 광화문에서 이 촛불 이거 잘못된 거다라고 목청을 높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 촛불 세력을 다시 정권을 줘야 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까 보니까 나의 촛불에 저기도 나오대요. 윤석열 씨도 나오대. 마찬가지예요. 이 촛불광장에 속인 사람과 속은 사람만 나왔죠. 광화문 광장에도 속인 사람과 광화문 태극기 집회에도 지금 보면 속인 사람과 속은 사람만 나왔어요. 내가 보니까.
이 촛불을 기획했던 사악한 사람들과 광화문 광장의 집회를 기획했던 소위 애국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똑같이 나쁜 사람들입니다. 본인들은 아니라고 그럴지 모르지만 결과가 그렇잖아요. 결과가. 광화문에서 5년 동안 촛불을 들었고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 복귀를 외치고 탄핵 무효를 외친 사람들이 똑같잖아요. 지금 촛불 든 사람들 하고 똑같잖아. 이 선동한 사람하고 똑같잖아요. 촛불 세력을 계속해서 정권을 줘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아, 여러분 영화에 나왔어요. 이 영화에 윤석열이가 나왔어요. 나의 촛불이라는 영화에 윤석열이가 나왔다니까요. 여기에 이 광화문 광장에 수많은 몇몇 사람 숫자로 치면 얼마 안 되지만 몇몇 단체들이 이 촛불을 기획했어요. 돈도 댔어요. 그 집단들에서. 여러분 똑같아요. 이게 태극기를 낮에 태극기를 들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태극기 집회를 기획한 몇몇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자발적으로 온 사람 있지만 다 자발적으로 왔지만 기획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기획한 사람 중에는 돈도 쓴 사람도 있어요. 똑같잖아요. 지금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촛불 집회나 태극기 집회나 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속인 자와 속은 자만 나온 거죠. 결과적으로 보면 똑같다니까요. 촛불 집회를 기획했던 사람이나 광화문 집회를 기획했던 사람이나 그 기획자들은 똑같이 속였다는 겁니다. 사람을. 여러분, 저는 독립 언론인입니다. 저는 5년 전부터 절대로 촛불 집회에 나가지 말도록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 문제에 있어서는 초지일관 촛불은 사기고 촛불광장에는 속인 사람과 속은 사람만 있다는 주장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많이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상로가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제게 재정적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광고합니다.
지금 김경재 후보가 펀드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김경재 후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김경재 후보는 처음부터 촛불은 잘못됐다라고 주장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지난 5년 동안 촛불광장이 아닌 반대편 광화문 태극기 광장에서 목소리를 높였었던 분입니다. 그리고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목사님은 배반했지만 김경재 후보는 국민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목사님은 돈이 많지만 김경재 후보는 돈이 없습니다. 목사님은 촛불 세력에 붙었지만 김경재 후보는 자유 애국 시민 쪽에 계속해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돈이 없습니다. 이제 간신히 후보 등록할 돈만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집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본인의 집을 담보로 10억 원의 선거자금을 모집합니다. 연리 1.5%의 이자를 지급해드립니다. 절대로 대한민국이 부동산에 망하지 않는 한, 즉 여의도 아파트 가격이 폭락하지 않는 한 여러분이 펀드에 투자해 주신 돈은 안전합니다. 여기 펀드 담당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그리고 많이 김경재 펀드에 투자를 부탁드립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돈을 손해보는 일은 없을 겁니다. 제가 김경재 펀드를 만들자고 주장한 사람입니다. 목사님은 국민을 버렸지만 후보자인 당신은 국민을 버리면 안 됩니다. 후보자 목사님은 돈이 많지만 당신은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집을 파세요라고 제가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집을 팔기로 한 겁니다, 여러분. 정치인은 약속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5년 동안 태극기 광장에서 목청을 높였던 김경재 후보 보고 약속을 지키라고 요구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김경재 후보에게 지지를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 댓글이 들어왔습니다. 여의도 아파트 재건축 멀지 않았습니다. 떼돈을 생길 것입니다. 라고 하신 분, 예, 여의도 아파트 지금 재건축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김경재 후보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후보를 광고해드립니다. 오근호 후보의 후원 계좌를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좀 크게 후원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근호 후보는 선거 감시를 위해서 대통령 후보에 출마한다고 했습니다. 여기 오근호 후보의 정치 후원금 계좌번호가 있습니다. 김경재 후보와 오근호 후보가 동시에 후보자로 등록하게 되면 부정선거를 감시하는 데 용이해집니다. 왜냐하면 후보자는 참관인, 정당 참관인을 파견할 수 있습니다. 한 명이 감시하는 것보다 정당 참관인 두 명이 감시하면 더욱더 철저하게 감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예, 상업 광고하겠습니다. 저는 잠도깨비 숙면 매트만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광고가 아니라 기자가 자기 입으로 무엇인가를 소개할 때는 반드시 그 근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불면 때문이 아니라 어깨와 허리 통증 때문에 잠도깨비 숙면 매트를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긋지긋한 통증에서 벗어났습니다. 여러분께 잠도깨비를 사용하신 분의 인터뷰를 들려드립니다.
굉장히 심한 불면증을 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나가지고 처음 자는데 뭐 잠이 골아 떨어지는 거예요. 어머, 그렇게 달콤하게 잔 거는 정말 수십 년 만에 처음이었어. 딱 일어나는 순간 어머, 이거 진짜 천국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이거 정말 천국이다. 이거 어머, 정말 지긋지긋한 지옥에서 벗어났구나. 그러다가 그 다음 날은 하여튼 잠이 이렇게 들었는데 허리, 다리가 아팠지 팔이 아픈 적은 없었거든요. 아, 그래서 누워서 꾹 참다가 어머, 이게 명현 반응이구나. 그러다가 어느 순간 완전히 안 아프면서 이 발가락이 하나, 끄트머리 새끼 발가락에서부터 두 개까지가 항상 중지까지로 이렇게 번져가는 중이어서 이게 그때 이제 발가락 아픈 게 나중에 보면 발가락이 하나도 안 아픈 하지 저린 게 이 고통은 안 겪어본 사람 모르거든요. 다리가 고통스럽고 그런데 그게 저는 그것도 고치라고는 별로 생각을 못 했는데요. 세상에 그 지옥에서 그것도 저절로 벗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 같은 사람이 정말 지옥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지옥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해요. 어쩜 이런 제품이 다 있나. 아, 정말 너무너무 하여튼 우리 감사합니다.
광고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제가 분노하는 점은 바로 그 점입니다. 촛불광장에 사람들을 불러 모은 것은 몇몇 사기꾼들이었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태극기를 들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한 곳, 몇몇 우파 지도자라고 하는 분들이 그런 일을 했습니다. 물론 다 자발적으로 모인 분들이죠. 촛불광장에 사람을 끌어모은 사람과 광화문 태극기 광장에 사람들을 모이게 한 사람들은 똑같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제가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분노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왜 대한민국 사람은 그 정도밖에 안 될까? 왜 대한민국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쪽 저쪽을 가릴 것 없이 다 그렇게 위선적일까? 대한민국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은 이쪽 저쪽 가릴 것 없이 다 사기꾼들인가? 이것이 대단히 분노스러운 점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안 해도 살 수 있잖아요, 대한민국. 그렇게 거짓을 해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자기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지 않아도 대한민국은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법을 지키면 잘 살 수 있잖아요. 월급이 많은 대로는 많은 대로 연금도 있잖아요. 사회보장제도도 잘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거짓말을 안 해도 되는 나라예요. 왜 거짓말을 하면서 나라를 이 모양 이 모양으로 만드냐고요. 거짓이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예, 여러분. 예, 제가 요즘 상당히 바쁩니다. 그래서 방송 시간이 저녁에 좀 늦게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 그 이해 부탁드리고요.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대통령 후보자 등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궐선거에도 후보자 등록이 오늘과 내일 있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오늘과 내일 사이에 대구에 출마하실 것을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나쁜 놈이라고 얘기하고 미친놈이라고 얘기하고 잔인하다고 얘기합니다. 예, 미쳐도 좋고 나빠도 좋고 잔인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서 목숨이 붙어있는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앞장서야 한다는 것이 저희 주장입니다.
뭐 박근혜 대통령 5년 동안 감옥에서 고생하셨는데 좀 쉬어야 되지 않겠느냐? No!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쉬는데 동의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쉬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각 행동에 옮겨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각 행동에 옮겨야 한다는 것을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목숨이 붙어있는 대한민국 사람들은 강력하게 저항해야 한다. 이것이 저희 주장입니다. 욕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오늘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